2017년 6월 26일 오전 9시 선문대학교 원화관 434호에서 2017 하계방학 SW비교과 특성화 교육 오리엔테이션이 있었습니다. 이 행사는 프로그램 오리엔테이션 및 참여 학생 격려를 위해서 진행되었습니다. 학생 200여 명을 대상으로 진행된 본 행사는 SW융합교육원과 스마트융합기술센터에서 주관하고 선문대학교 산업협력단과 링크사업단의 주최로 개최되었습니다. 이동구 스마트융합 기술센터 센터장의 개회사를 시작으로 SW융합교육원 황영섭 원장의 인사말과 황선조 총장의 격려사가 진행되었습니다. 스마트 융합 및 SW 취업 아카데미 프로그램 참여를 통해 교육생들의 자긍심이 고취되며 진로 방향 고민이 해소되길 바랍니다. 이상 Sun Moon Weekly News 박설희 기자였습니다.